두 면도날 완벽 비교. 나에게 맞는 질레트는 프로쉴드 대 프로글라이드. 5위입니다. 반값 할인으로 득템 찬스. 질레트 프로쉴드 옐로우 면도날로 부드러운 면도를 경험하세요. 놀라운 가격에 피부 보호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질레트 프로쉴드 옐로우 면도날로 부드러운 면도를 경험하세요. 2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피부를 보호하며 깔끔한 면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질레트 프로글라이드 면도날 득템 기회. 46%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요. 부드러운 면도를 경험하고 산뜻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새 질레트 면도날로 깔끔한 면도를, 퓨전 파워 5중날이 선사하는 매끄러움과 면도기까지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최고의 면도를 경험하세요. 질레트 퓨전 프로쉴드 옐로우 면도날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면도, 상쾌한 아침을 선물합니다.